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이원섭입니다. 이상하게 내 스윙이 좋은 것 같고 잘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관성이 있게 공이 맞지 않아서 비거리도 안 나고 방향성이 좋지 않아 고민이 많으신데요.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해봐야 하는 것은 바로 내가 올바른 스윙 플레인으로 타격을 하고 있는지입니다. 우선 스윙 플레인이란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 이 기울기를 쭉 연장한 면을 스윙 플레인이라고 합니다. 채 기울기를 따라서 휘두를 수만 있다면 공이 정확하게 맞겠죠? 하지만 우리가 스윙 도중에 힘이 들어가면서 이 스윙 플레인을 이탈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탈해서 미스샷이 나오는 거죠. 이 플레인을 올라간 면 따라서 다시 한번 예쁘게 내려와 주는 게 공을 손쉽게 일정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샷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치면서 클럽이 가지 못하고 이렇게 끊어지는 동작인데요. 실제로 필드 나가서 동반자의 샷을 유심히 보면 끝까지 피니쉬를 마치 프로처럼 한 번에 회전하는 모습을 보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힘이 분산되지 않게 클럽과 몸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서 휘두를 수 있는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의 기울기, 그리고 백스윙 했을 때의 기울기, 그리고 임팩트를 하고 나서도 지나가주지 못하고 이탈하지 말고 채가 공을 쭉 밀고 나가서 지나갈 수 있도록 연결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. 이렇게 내가 목표로 하는 타겟 라인과 스탠스 라인과 연결되는 이 지점까지 채가 지나가줘야 되는데요. 그러면 이 방향으로 공을 치고 나서 임팩트 이후에도 다시 대각선으로 만들어줘야만 올바른 스윙 플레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스윙 플레인을 지키지 않고 샷을 하게 되면 찍히거나 슬라이스 구질이나 공이 뜨고 거리가 나지 않는 샷이 나올 수 있는데요. 지금까지 채 기울기대로 치는 방법이었는데요. 이 방법을 통해 모두가 빵빵 멀리 정확하게 치시기를 바랍니다. 프로골퍼 이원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